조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한 요리 시간이 만료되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감자가 아주 잘 익었어요. 고구마도 아주 잘 익었고요. 자, 계란은 찬물에 식혀주시고요. 나머지는 다 넣어서 으깰 겁니다. 자, 베이컨과 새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은 그냥 반으로 자르셔도 되고, 솜씨가 있으시다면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칼집을 넣어서 계란 아주 맛있게 익었네요. 계란 노른자는 하겠습니다. 자, 흰자는 따로 이렇게 놔두시고요. 좀 전에 같이 삶았던 고구마, 감자, 노른자 함께 해서 포크로 으깨주시면 좀 편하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 있습니다. 자, 좀 전에 같이 구웠던 베이컨과 새우는 고명으로 준비를 해두고요. 계란 위에다가 먹기 좋은 만큼 올려주세요. 착착착. 쉽죠? 자, 계란말이 위에다가 같이 함께 놓을게요. 예쁘게 3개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구운 새우 중간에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올려주셔도 돼요. 그냥 올려주셔도 되고, 베이컨을 마지막에 마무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는 파슬리 가루 저희가 위에 조금 올려줄게요. 그러면 훨씬 모양도 살고 예쁘고 보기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옥파더였습니다.